자, 자, 자. 가봅시다. 제가 하는 걸 보시고 이 살인마를 어떻게 하시는지 배우시면 되거든요.
살인마를 좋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게.
<clears throat> 여기 없네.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발전기를 이렇게 도시면서 이제 아마 저쪽 가면 저쪽에 있을 거예요. 보세요. 이쪽에 없었으니까 저쪽에 딱 이제 어 저쪽 저쪽 말한 거예요.
없는데?
아니 저쪽 말한 거예요. 어 봐봐 봐봐 봤지?
운이 굉장히 좋았군.
아 딱 내가 냄새를 맡.
그냥 가다가 되게 어, 갑자기 어, 예상하지 못한 것 같은데?
아 딱 닿았다.
오,
딱 닿은 게 아니라 제가 정확하게 계산했죠? 어,
뭐야, 개잡이다. 이거 한 방에 그냥 죽네?
거리 계산 완벽하죠? 할아버지. 일단 바로 지금 바로 걸고 어디야? 어, 아 이렇게 보이거든요. 여기다 딱 이렇게 걸면 좋아요.
살짝 당황했어요.
<laughs> No no. 그러면 이제 이쪽에 있었으니까 아마 생존자들이 저쪽에 있죠?
개인기 캠핑이네, 캠핑.
캠핑 아니거든요? 넘어서 이렇게 오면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고 있을 거예요. 어, 뭐야? 돌렸다고 계속? 어? 소리가 났죠? 소리 났죠? 어디서 났죠? 여기 어디서 났거든요? 이리로 구하러 오고 있어요 지금. 구, 그쵸 그쵸 그쵸. 여기서 여기 죽이고 일단 연어부터.
오,
아 이거 벽에 부딪혀서 이런 건데 괜찮아요.
그냥
준구야 진정해. 자 이제 저는 이제 골고루 점수를 먹는 걸 선호하기 때문에 골고루 갑니다. 뭐야 어디 갔어? 어.
골고루.
이러면 이제 제가 할아버지가 어디서 힐을 할 거예요. 그다음에 여기 까마귀가 있으니까 여긴 안 지나간 거고. 저희 저, 어, 저 딱 보였죠? 제가 정확하게 냄새를 보세요. 요렇게, 요렇게.
어, 이거 생존자들이 이거 못한다.
그러면은 이쪽에 이렇게 오면은 얘를 딱 해서 봤죠?
어,
어씨, 이게 이렇게 잘 된다고? 아, 봤죠? 이게 제가 자, 다 예상한 대로 움직이고 있어요, 사람들이.
뭔가 슬슬 바뀌는데?
할아버지 힐했죠? 그럼 근처에 있었으니까 얘 살리러 올 거예요. 어, 안 왔네. 개인주의예요. 그러면요,
음, 아, 하나도 못 돌렸네, 이거. 개망했다, 국민들.
이게 제가 아 이런 말 어? 봤죠? 구할 줄 알았죠 이미. 저쪽에 보이죠? 저쪽에 걸어가는 거 보이죠? 뛰어갔죠?
여기 어디 있죠? 이 미쳐가지고 미쳐가지고 이게
어 좀 놓쳤다.
발, 아이고 뒤에 보셔야지.
어우.
이거는 생존자가 못한 게 아니라 잘했어요, 이 사람도. 하지만 내가 심리전을 이겼다, 이거죠.
<laughs>
이게, 이게 상대적인 거라서 내가 잘하면은 얘가 못해 보일 수 있는 거예요.
아니 진짜로 못하는 것 같아.
아니, 아니, 상대적인 거예요.
이거 진짜로 시민들이 아 뭉치한테 털리다니 와.
저한테 털릴 수 있죠. 이제 저쪽 구하러 가요.
좀 문제가 많다.
저희 구하러 가고 있어요. 삼, 이, 일, 삼, 이, 어? 어? 어?
원래 어 얘는 얘는 쟤 죽겠다 쟤는.
아, 그러니까 저쪽. 아이씨.
변칙당하겠다 쟤.
괜찮아. 이거 근데, 어, 저기 피자국 보이죠? 아, 이거 발자국. 일로 딱 오면요. 야, 이 자식아. 자식이.
아이고야.
아니, 잘했어요. 되게 잘했는데, 내 시야를 이용해서 숨을라 했는데, 내가 그렇게 호락호락한 살인마가 아니거든요.
자기 잘한 것 같지 않거든.
아, 여기다 또 걸고, 한 명 죽었고, 어, 얘도 죽었다. 두 명 죽고, 어, 저기 멀리 보이죠?
와 쟤는 벌써 죽었어?
할아버지죠? 이거 또 걸면, 이거 삼거리인가?
삼거리야.
함, 할아버지 삼거리니까 얘 걸면 끝나니까 눕혀놓기만 하고 이거 돌리러 왔을 거예요. 돌리고 있다. 갔다.
와 저거 어떡하냐 쟤네들. 마지막 거
얘를 걸면 안 되니까. 아, 근데
그냥 죽여버려. 아 아 그거구나. 이 이 픽은 왜 죽은 거야?
그거 때문에 지금 상황 괜찮아. 얘 먼저 찾아도 될 것 같은데. 지금 개구멍 때문에 혹시,
이거는 개구멍도 안 열릴 것 같은 아 아 열리
아, 한 명, 한 명 남으면 열려서 운 좋게 나갈 수도 있어갖고 살렸네요. 저쪽에 있었구나. 이걸 두 명을 다 눕힐 거예요. 저는 올킬을 해보겠습니다. 어? 음? 희한하네. 어, 이거는 상당히 잘 숨어 있어요, 생존자들. 이게 생존자들이 상당한 고랭인 것 같거든요.
<laughs>
일단 부셔야겠다, 이거. 이게 발전기 상태가 괜찮아서, 음, 이쪽으로 갔나 보네. 어? 무슨 소리가 아닌가?
어? 저 있죠, 저기 있죠. 어, 그렇지.
어어어.
새로운 생존자 찾았죠. 쟤를 죽여야 됩니다. all kill 하려면은 얘를 죽이고 하라고. 아이씨. 살짝, 아, 저기 가고 있죠, 가고 있죠. 이렇게 인코스로 딱 돌아서 여기서 딱 만납니다. 이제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만납니다. 저 내리죠?
아이고.
녹이죠? 괜찮아요. 전기톱 돌릴 땐 괜찮습니다.
왜?
이렇게 해서 한 번에 보실 수 있어요.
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좀 하는데.
뒤, 뒤 보다가 앞에 못 봤죠? 그냥 때려잡아야겠다. 그래서 이렇게 안쪽으로 딱 끊어주면은 여기 딱 만나죠? 여기 딱 오면 딱!
이야.
따이씨! 이러고 이제 할아버지 찾아서, 아, 얘를 걸어도 되겠다. 얘는. 제가 바칠이 있어서 바베큐 칠리 걸면은 멀리 있으면 위치가 보이거든요.
어.
이걸로 할아버지 쫓아가서 눕히면 게임 끝.
네. 어 과연 all kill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아, 쌉 가능이죠. all kill 밥 먹듯이 합니다. 어, 근처에 있네. 제가 근데 요즘 금식 중이라.
어디에 있어?
아, 안 뜨네.
음.
가까이 있는 거예요, 그럼. 이게 멀리 있으면 뜨거든요. 그럼 가까이 있다는 거니까.
배송이 안 돌리나?
와, 저기 돌리고 있었구나.
돌렸다.
일로 옵니다. 구하러 이쪽으로 옵니다. 아닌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일로 나갔다고? 어?
아이고, 쟤 뭐하냐.
아, 아! Dead Hard, Dead Hard 쓴 걸 거예요.
아닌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이러면은 이제 끝났죠.
끝났네.
봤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형. 간단하죠?
굉장히 운이 좋았고.
운이 좋은 게 아니라 이건 이제 실투더력.
잘
이게 이제 스킬이랄까? 어, 뭐야, 견자단을 했다고?
성공했어?
아, 내가 눕혀놨, 아, 나한테 안 걸었구나. 아, 아닌데 걸었는데? 아, 맞구나. 아, 잘못 봤네.
죽었다, 죽었다.
받고, 쟤도 받고.
이야. 아주 좋군.
이겁니다. 이겁니다. 아, 제가 눕혀놓고 개구 찾아볼 걸 그랬나? 봤죠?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았어.
오씨, 개잘, 개잘 됐다.
내가 어?
<laughs> 당황. 개잘 됐다. 랭은 안 볼게요. 애들 다 고랭일 거예요, 생존자들.